한국 대표팀 감독 클린스만의 연봉과 해외 감독들의 대우 비교. 위르겐클린스만 한국 대표팀 감독의 연봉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추정에 따르면 전임 감독인 파울로 벤투와 비슷한 수준인 약 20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연봉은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당시 감독 중 11위에 해당하며 아시아팀 감독 중 두 번째로 높은 연봉입니다. 1위는 로베르토 만치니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 감독으로 연봉은 약 429억 원으로 전 세계 대표팀과 주요 리그 클럽 감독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. 2위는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인 가레스 사우스게이트로 연봉은 약 82억 원입니다. 3위는 독일 대표팀 감독인 율리안 나겔스만으로 연봉은 약 68억 원입니다. 4위는 프랑스 대표팀 감독인 디디에 데샹으로 연봉은 약 54억 원입니다. 5위는 아르헨티나 대표팀 감독인 리오넬 스칼로니로 연봉은 약 37억 원입니다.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그의 경력과 업적을 고려하면 여전히 상당한 금액입니다. 그가 한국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활약을 통해 연봉이 어떻게 변화할지는 앞으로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